분밖에 안 걸려 다 왔습니다. 시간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앉으셔가지고 일행들 간에 따뜻한 이야기 나누시면서 홍도의 추억을 만듭니다. 와, 오월의 날씨 이렇게 사시면서 평생을 사시면서 제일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다. 이렇게요. 어, 오늘은 우리 유람선에 손님이 적게 승선을 했어요. 예전에는 보통 백칠십, 팔십 명씩 이렇게 모시고 가요. 이백 명. 그러면 뭐 북적북적에 절대 서둘 필요 없어요. 편안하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날 질서 자리 가지고 싸우면 안 되죠. 한번 보세요. 어디서 많이 보셨어요? 이 모습. 지나가버립니다. 저 뒤에 가서 촬영 시간 드릴게요. 주변에요, 댓글이 마련해놨답니다. 꼭 그곳에서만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홍도 제일 경에 속해 있는 기적의 명소가 있는 곳. 전체 이 다리가 잠시 후에 물개로 바뀐답니다. 오, 바뀐다, 바뀐다. 선생님이 저렇게 좋아하고 계실까? 자, 바로 봅니다. 병풍나무에 어떤 모습이 있냐면은, 바로 영어는 딱 한 개요, 한 개.
하나, 하나,
자, 여기서 멋있게 한번 찍어보고요. 또 저희 카메라에 또 한 장씩 담아 놓을 테니까 구경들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음, 아. 가만있어. 예.
예. 자.